반갑습니다. <laughs> 왔어! <laughs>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의 사회자 예지영입니다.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백 일 만에 첫 키스를 했는데 입에서 냄새가 난다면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주제를 놓고 오늘도 열띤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기한다에 우리 낙성대 치위생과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다음은 얘기 안 한다에 우리 예컨대 무혼수행과 김규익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서퍼니 김규익입니다.
네, 먼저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세요.
사회자 양반, 그 내가 지금 여자친구랑 어디서 키스를 하고 있는데 이게 냄새가 나나?
네네. 아, 그 놀이동산 튤립 공원에서 키스했어요.
아, 튤립공원에서.
네네네네.
야, 그럼 향기가 쫙 나겠네.
아, 향기 좋죠.
오.
네.
정원사가 내 여자친구 입에 거름을 줬나?
뭔 소리야? 아니, 입에 다 거름을 줘?
입에 입에 나면서 거름을 줘요.
아니 아니 여자친구가 예쁘니까 꽃인 줄 알고 아이고 이거 거름 저기 거름 냄새가 난대잖아.
<laughs> 참나.
뭐 어떻게 하겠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네.
자, 남자분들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자친구 입에서 냄새가 난대.
어.
예. 예. 그래도 우리가 여자친구랑 지내면서 짜증나는 게 있잖아. 어?
음.
뭐가 짜증나요? 나를 무시할 때, 그리고 나를 다른 남자랑 비교할 때, 이런 거는 참을 수 있단 말이야.
아, 짜증나죠. 네.
근데 제일 싫은 게 뭐야? 여자친구 제일 싫은 게 뭐야? 입으로 숨 쉴 때.
뭐야?
아니 왜 코나 입 대고 입으로 숨 쉬어? 아, 고통스럽게 왜 입으로 숨 쉬냔 말이야. 아, 답답해 죽겠어.
어, 네네.
왜 입으로 숨 쉬는 거야?
어.
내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내가 이야기 안 하면 그거 누가 얘기해줘? 뭐 슈퍼 아저씨가 해주나?
어.
아니 뭐 학교 선생님이 해줘? 이 친구는 주의가 산만하고 수학 능력은 뛰어나나 입냄새가 납니다. 뭐 이렇게 써줘? 안 써준다고 내가 얘기를 해줘야 내 여자친구가 뭐 직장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왕따를 안 당합니다.
어.
그리고 나도 내 여자친구가 입냄새만 고치면은 더 사랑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진정 사랑한다면은 여자친구한테 너 냄새나 고치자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됩니다.
네.
자, 네.
어, 어. 음. 재밌다, 재밌어, 유서퍼니.
<laughs> 자, 네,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직접적인 표현을 할 때 직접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사람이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예컨대 못생긴 여자에게 우리가 어, 참 못생기셨네요 라고 얘기하면 굉장히 상처를 받겠죠. 그죠?
음, 그죠.
우리가 예쁜 애기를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합니까? 어, 애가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애가 너무 이쁘다라는 얘기를 하죠. 하지만 애가 너무 못생겼다.
어.
그럼 우리 뭐라 그럽니까?
뭐라 그래요?
애기다.
<laughs> 네.
저 혹시 커플이세요? 남자분 만약에 여자친구랑 키스를 했는데 여자친구 입에서 너무 입냄새가 심하게 났어요.
어.
그러면 여자친구한테 너 입냄새 난다 라고 얘기를 합니까? 안 합니까? 한다고요?
야, 얘기해야지.
아유. 어.
얘는 진짜 솔직한 애야. 야, 얘기를 해야지 남자답게.
어.
여자친구 사귄 지 얼마 됐는데? 한 달 넘어. 우리 여자친구가 얘기를 한다고? 어, 지금 사귀는 여자친구한테 얘기했나? 냄새 난다고? 아, 안 났기 때문에 얘기를 안 했다고? 어, 그래. 여자친구세요? 나잖아, 이 자식아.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거름 냄새가 나는데 뭔 소리야 지금. 얘기를 해줘, 자식아. 얘기한다고 했으면은. 이렇게 입냄새 나는 여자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어.
양치질 하는 방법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아, 방법이 잘못됐구나.
여러분들 김태희 아시죠? 연예인 김태희. 이렇게 예쁜 여자지만은 입냄새도 안 나요.
어.
왜냐?
아.
양치질하는 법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김태희 양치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김태희 양치법이요?
네.
어.
여자분들 냄새 나시는 분들은 잘 보고 집에 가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칫솔을 짚고 어금니를 이렇게 딱 예쁘게 이렇게 한 스무 번 정도 살살 해줍니다.
어.
그리고 반대 또 이렇게 스무 번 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어.
이걸 해야 입냄새가 안 납니다.
어.
김태희처럼 해주세요.
뭐야? 뭐야? 뭐라는 거야 김태희가?
이렇게 혀를 이렇게 닦아줘야 입냄새가 안 나요.
아니, 김태희가 그렇게 했다고요?
그만해!
여자분들 집에 가서 아버지랑 같이 해보십시오.
에이, 이상 김태희가 뭐 김태희가 일을 그렇다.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유사파니 말도 안 되는 소리.
너도 해.
잊어버리십시오.
네.
자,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 그 여자가 콤플렉스를 갖고 있다 그러면 그것도 또 받아들이고 또 이해를 해줘야 그게 진정한 사랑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여자친구가 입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 그러면은 우리 남자분들 이럴 수 있잖아. 뭐 포켓에다가 뭐 이런 사탕이나 껌 같은 거를 가지고 다닐 수 있잖아요. 정 안 된다 싶으면은 우리가 뭐 여자친구를 데리고 삼겹살 한번 먹으러 가십시오.
어, 그죠.
삼겹살 집에 가서 삼겹살 딱 먹고 나면은 우리가 페브리즈 뿌리잖아요. 이렇게 페브리즈 이렇게 뿌려요. 그리고 여자친구도 뿌려주세요. 자, 써봐. 이렇게 뿌려줘요. 이렇게. 자, 뒤돌아봐.
음.
이러고 뒤에 딱 뿌려주고. 자, 아 해봐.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유머스럽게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예, 예. 음.
이상준 씨, 잘 생각해봐. 어, 너 잘 생각해봐. 만약에 여자친구한테 입냄새 난다고 얘기를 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자친구가 입냄새 더 심해져가지고 더 악취가 나.
아.
하, 그때 너 어떡할 거야?
입에다 이거 설치해야지.
그게 뭐야? 그게, 야, 그게 뭐야?
이걸 어떻게 설치해요?
삼 분마다 라벤더 향 나게 이거 설치해야지.
<laughs>
그걸 어떻게 설치해 이거를?
어금니 뽑아서 이걸로 어금니 박아야지. 뭐 이거 어떻게 뭐. 나 냄새 나는 게 싫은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뭘 억지를 부려 그러?
냄새가 너무 심하면 이거 마흔여덟 개 다 뽑고 이걸로 다 박아야지. 막 뭐해 이게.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냄새가 싫은데 어떡하라고. 아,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어.
내가 이야기를 안 해주잖아요.
네네.
그럼 다음 남자친구가 또 똑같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어, 그러네요. 네네.
내가 이, 이야기 안 해주고 그러면 다음 남자친구한테 뭐 편지 써줘야 되나?
네네.
어?
어.
안녕하세요. 뭐 저는 혜미 전 남자친구입니다. 혜미를 만날 때 이런 점은 주의해주세요.
뭐야?
첫째, 혜미를 절대 삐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삐져서 열 시간 동안 말 안 하고 있다가 한 번 입 열면 끝나요. 그리고 눈에 뭐가 들어갔어도 절대 불어달라고 하지 마세요.
뭐?
다음날 아폴로 눈병 걸려요.
뭔 소리야? 뭔 아폴로 눈병이야?
크리스마스 같은 날 콘서트장에 절대로 데려가시면 안 됩니다. 혜미가 노래 따라 부르기 시작하면 다 힘들어져요.
뭐야?
만약 사귀다가 혜미 집에 놀러 가게 된다면 밖에서 정화조 냄새 난다고 창문 닫지 마세요. 어. 그거 집 안에서 나는 냄새. 마지막으로 그쪽 생일 되면은 혜미가 스위트룸 불려서 풍선을 가득 불어놓을 거예요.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그 밤에 다 터트려요.
뭐야?
핵 터집니다. 뭐 이렇게 편지 써줘야 돼? 이렇게 편지 써줘야
어, 네.
뭐야 그게?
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니까 그러잖아. 네가 자꾸. 야, 김기현 너 생각해봐. 너 아홉 살 연상이랑 결혼했잖아.
네.
여덟 살.
그 아홉 살 연상이랑 키스를 했어.
왜? 좋은데.
어휴, 어떻게 그러냐? 야, 자. 근데 키스했는데 어 냄새가 나. 아홉 살 연상인데 냄새 막 난단 말이야. 그럼 너 얘기 안 해? 어? 어머니, 아니 아니, 아니 와이프님 이렇게 냄새 난다고 얘기 안 할 거야? 어? 아, 하지 마. 냄새 나. 음, 이렇게. 니네 냄새 난다고. 니네 몰라. 이거 다 어금니 확 하나씩 꽂아버릴 거보다.
에이, 그만하세요.
하나씩 꽂아. 라벤더 향으로.
하지 마, 그만해.
아, 이거 하지 마. 음, 이래야지.
그만하시고 시간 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초 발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내 여자 입에서 입냄새가 난다. 예를 들어서 뭐 마늘 냄새가 난다 그러면 내 여자를 위해서 마늘 드십시오. 양파 냄새 난다 그러면 양파를 드십시오. 김규기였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지금 여자친구 입에서 우리 아버지 양말 냄새가 납니다. 아니, 뭘 먹어야 됩니까? 뭐? 아, 아버지 양말 먹어요? 아, 뭘 먹으라고? 뭘 먹을까 내가?
뭔 소리야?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번호를 눌러주세요. 자, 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얘기해 주세요.